오늘 주제는 림프부종의 수술적인 치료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림프관들이 실제로 해부학적으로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피부 부분에서 안으로 이제 깊숙이 들어가면서 진피 부분에서는 모세혈관과 비슷한 게 있고 전집합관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깊은 곳에는 림프 집합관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진피 수준에서는 이렇게 수동적으로 밀려서 가는 거예요. 이제 밀려서 가게 되지만 피하 지방층까지 들어가서 집합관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혈관 벽에 쭉쭉 짜줄 수 있는 평활근도 있고, 그리고 안에는 판막도 있고, 그리고 얘네들을 신경 조정을 하는 페이스메이커도 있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흐를 수 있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사실 여기서부터는 정맥이랑 구조는 어느 정도 비슷해진다고 보면 되고요. 전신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제 림프관들이 전체적으로 그물망처럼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이제 길목에 해당되는 부분들에 림프절들이 있습니다. 림프절들이 하는 역할은 면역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림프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물질들 중에서 여기에 우리 몸에 해로운 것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해로운 것들이 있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바이러스나 암세포라든가 그런 것들과 싸우는 그런 면역세포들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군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면역 역할을 해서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얘네들이 다시 쇄골하 정맥으로 돌아가서 체순환으로 돌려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림프절이라는 게 또 이렇게 림프액이 이제 돌아다니는 길이기도 하지만 암세포들한테 퍼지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종양수술을 할 때 림프절들을 절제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겨드랑이 부분에 이제 길이 끊기게 되면 팔이 붓고, 그리고 사타구니 있는 쪽 아니면 골반 쪽에 있는 림프절들을 절제를 하게 되면 다리가 붓는 병이 생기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거는 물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물로 인해서 생기는 부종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이렇게 지방이 만들어지고 섬유화되고 염증이 이제 반복이 되면서 피부에도 이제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이제 피부에서 림프액이 아예 새어나오게 되는 일까지 생기게 되고요. 이런 경우가 이제 하나의 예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삶의 질이 이제 저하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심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제 많이 붓기 때문에 미용적으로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지게 돼요. 걷는 것도 힘들고 당연히 계단을 오르는 것도 이제 힘들어지게 되고. 근데 이제 거기서 끝나는 문제가 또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붓게 되면 아까 면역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병변에 있는 부분은 그러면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염도 잘 이루어지게 되고, 처음에는 그냥 아주 소소한 림프관염 이렇게 생기겠지만 얘네들이 이제 심해지면 봉와직염이라고 하는 연조직염이 생기고, 얘네들이 이제 점점 심해지면 아예 몸을 타고 도는 전신적인 감염인 패혈증이 생기게 되면 환자분이 이제 생명이 위험해지게 됩니다. 이제 패혈증이라는 개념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최소한 필요한 혈압이 안 나오게 되기 때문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혈압을 높이는 약을 써야 되고, 그로 인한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몸에서는 염증이 자꾸 반복이 되면 그 해결이 안 된다면 그게 이제 암이 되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요. 십 년 이상 조절되지 않는 림프부종에서는 혈관 육종이라고 하는 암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 혈관 육종의 오 년 생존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무시무시한 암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림프부종을 보는 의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혈관 육종 환자분들도 자주 보게 됐었고요. 이런 분들의 이제 결과들이 정리를 해서 논문으로도 보고하고 학회에 이제 발표도 했습니다. 그래서 림프부종을 임상적인 병기는 이렇게 그냥 정상적인 부분, 아이에스엘 stage 일, 뭐 이, 투 에이, 투 비, 쓰리 이렇게 나누게 되지만 실제적으로는 이런 임상적인 증상이랑 실제 림프관의 변화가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병기를 나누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검사를 이제 몇 가지를 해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둘레 측정이라든지 아니면 부분을 이제 측정하기 위해서 bioimpedance, 이건 뭐냐면 인바디, 몸에 있는 수분을 팔다리에 있는 거를 이제 비교해서 측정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기본 측정이고 실제로 림프관을 기능을 평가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lymphoscintigraphy라고 하는 핵의학 검사를 통해서 손가락이나 발가락에 있는 부분에 방사성 동위원소를 주입을 하고 그 위로 올라가는 부분에 림프절의 상태가 어떤지 양쪽을 이제 비교를 해서 보고요. 밑에 부분에 저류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lymphoscintigraphy로 림프부종 확인이 되면은 아이씨지 림프조영술이라고 하는 또 다른 검사가 있는데 이 물질을 주입을 하고 촬영을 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완전히 선으로만 보이는 게 정상적인 소견인데 역류 부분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 그 정도에 따라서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까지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치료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림프부종으로 진단이 되게 되면 처음부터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를 하는 것이 아니라 림프 마사지나 압박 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를 먼저 시도를 해봅니다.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이제 시도를 해보고 여기서 호전이 안 되거나 악화가 되는 경우에 한해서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 수술적인 치료는 림프관의 기능에 따라서 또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기능을 개선해주는 기능적 수술이 있고, 단순하게 이제 부피가 늘어나 있으니까 그 부피를 해결을 하겠다는 절제술에 해당되는 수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적인 수술이 림프절 이식술, 그리고 림프관 정맥문합술, 인공 림프관 수술, 이런 수술들이 있습니다. 물로 인해서 생기는 부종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이렇게 지방이 만들어지고 섬유화되고 염증이 이제 반복이 되면서 피부에도 이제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이제 피부에서 림프액이 아예 새어나오게 되는 일까지 생기게 되고요. 처음에는 그냥 아주 소소한 림프관염 이렇게 생기겠지만 얘네들이 이제 심해지면 봉와직염이라고 하는 연조직염이 생기고, 얘네들이 이제 점점 심해지면 아예 몸을 타고 도는 전신적인 감염인 패혈증이 생기게 되면 환자분이 이제 생명이 위험해지게 됩니다. 이제 십 년 이상 조절되지 않는 림프부종에서는 혈관 육종이라고 하는 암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 혈관 육종의 오 년 생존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무시무시한 암에 속하게 됩니다. 십 년 이상 조절되지 않는 림프부종에서는 혈관 육종이라고 하는 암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 혈관 육종의 오 년 생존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무시무시한 암에 속하게 됩니다.
실제로 림프관을 기능을 평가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lymphoscintigraphy라고 하는 핵의학 검사를 통해서 림프부종 확인이 되면은 아이씨지 림프조영술이라고 하는 또 다른 검사가 있는데 이 물질을 주입을 하고 촬영을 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치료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림프부종으로 진단이 되게 되면 림프 마사지나 압박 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를 먼저 시도를 해봅니다. 여기서 호전이 안 되거나 악화가 되는 경우에 한해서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 기능을 개선해주는 기능적 수술이 있고, 단순하게 이제 부피가 늘어나 있으니까 그 부피를 해결을 하겠다는 절제술에 해당되는 수술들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되겠는데요.